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좀 일단 하고, 여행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편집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오늘은 블로그 이야기 간만에 할게요. 최근에 누락 사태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그냥 편하게 이야기를 좀 하고, 블로그 하시는 분들이, 초보분들이 특히 누락에 대해서 걱정을 좀 많이 하시거든요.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안다 싶으면 그런 블로그 지수 사이트를 검색을 하게 되고, 자기가 글을 잘 썼는지 이렇게 누락 체크를 하는데, 최근에 그런 누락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죠. 일단 하기 전에 자랑 잠깐 해볼까요? 내 채널이니까 잠깐 자랑해도 되죠? 어제 여기 호텔 숙소 왔는데 너무 <laughs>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여기 호텔의 사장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딤섬 점심 먹을 때 점심 제공을 해준다 했는데 저는 사장님이랑 매니저랑 같이 먹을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었다. 일단 방이 뭐 그렇게 신식 호텔은 아닌데 한 30년 정도 돼서 좀 오래된 호텔이고, 그러긴 하지만 겁나 넓다. 일단 엄청 넓고요. 구조도 조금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바깥에 지금 커튼 돼 있어서 조금 안 보여지는데 일단 방이 진짜 넓어요. 그리고 지금 비 오나? 원래 여기 야경이 엄청 멋진데 지금 조금 안 보이네. 그 사장님한테 망고스틴 제가 좋아한다고 그랬는데 둘째 날 지금 그 아유타야 투어 갔다 오고 망고스틴을 세팅을 해놨어. 와, 심지어 여기 사장님이랑 같이 사진 찍었거든요. 망고스틴을 즐겨보세요. 당신을 위한 계절 한정 선물입니다. 와, 미쳤다. 와, 감동의 눈물. 그래서 망고스틴을 까먹으면서 망고스틴 먹방으로 블로그 이야기 가겠습니다. 여러분, 망고스틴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망고만 많이 먹는데 저는 망고보다 이 망고스틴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누락 관련해서 보통 선거 시즌 있잖아요. 대선 시즌에 누락이 많이 돼요. 아니면 설날 추석 때에도 누락이 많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누락이 있는지도 잘 몰랐습니다. 뭐 여행을 와서 지금 바빠서 그런 것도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블로그를 조금 이제 계속 하면 할수록 어느 정도 지수 대란이나 뭐 누락 대란이나 이런 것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그게 너무 피곤해요. 하나하나 체크를 해야 되고, 아, 이거 왜 누락일까? 다른 사람들도 전부 누락됐나? 나만 누락인가? 그렇게 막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되냐? 나중에 정상화로 돌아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 기간이 단지 좀 짧게 뭐 한 일주일 이내로 왔다 갔다 하는 경우인지 아니면 뭐 2, 3주 이렇게 오래 가는 정도인지에 따라 다른 뿐이지, 결국은 기존에 누락되어 있는 글은 다 돌아온다. 그래서 지금처럼 다른 사람들도 전부 다 누락이다 라고 할 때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자기 거 하면 됩니다. 자, 포스팅을 매일 발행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계속 누락이 된다 하면 발행을 무서워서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저는 반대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하세요.
뭐 전략적으로 한다면 이거 누락 기간 동안은 좀 조심해야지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뭐 진짜 발행할 때 원고료가 뭐 한 10만원 20만원 건이고 무조건 상위 노출해야 되고 그런 중요한 포스팅이 아니면 힘을 약간 빼고 똑같이 그냥 평소대로 하면 됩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 뭐 지금 누락 기간인데 이거 글을 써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아, 너무 맛있어 라고 하면 너무 그렇게 세세하게 신경 쓰면 피곤하다. 근데 이제 만약에 내 블로그 지수가 좀 낮아요. 준최 뭐 2나 3밖에 안 돼. 만든 지도 얼마 안 됐어. 또는 작년에 만들어서 아직까지 지수 업데이트가 없어서 준최 2에서 계속 머물고 있다. 그러면 아무래도 그 쌓인 글감이 많이 없고 지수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뭔가 실수를 하면 누락이 평소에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뭐 쓸데없는 링크를 건다거나 아니면은 뭐 상업성 용어를 좀 많이 섞는다거나, 대부분은 아마 그렇게 링크 문제 또는 이제 글 자체 제목이나 내용에 상업성 용어가 좀 많이 들어간다거나 과장된 용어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습관을 잡아야 된다. 초반에 블로그 할 때 그냥 무지성으로 일단은 쓰는 게 중요하긴 한데 약간 정석적으로 글을 깔끔하게 써서 과장된 용어를 많이 쓰면은 안 좋아요. 너무 와 이거 망고스틴 여러분 진짜 졸라 맛있어요. 막 존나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이 지금 전부 과장이잖아요. 원래 다 안 좋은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거 뭘로 써야 되냐, 과장 안 하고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하면 좀 돌려서 써야지. 어떻게 과장하지 말고 그냥 맛있다고 하든지, 아니면 뭐 둘이 죽어서 하나, 둘이 죽다가 뭐더라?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맛이라고 하면 또 죽어도 들어가서 안 된다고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맛있다라고 하면 일단 100%나 1위 그런 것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top 몇 위 안에 든다, 아니면 영어로 top <laughs> 그런 식으로 쓰는 경우도 있고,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는 손꼽히는 맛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돌려서 쓰고 있습니다. 내가 뭔가를 소개하고 싶을 때 그게 정말 서비스를 좋게 받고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은 그 마음은 알겠는데 그걸 너무 심하게 과장을 하면 네이버에서 싫어한다. 이게 정말 기본기 중에 기본기인데 누락된 사람들 지금까지 봤을 때는 다 약간 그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뭐 이것도 100% 정답은 아니에요. 나중에 누락된 글을 또 보면 뭐 그런 패턴이라거나 뭐 중복 이미지, 유사 이미지, 누락되는 이미지가 계속 발생을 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마늘 같이 생겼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까? 우리나라는 왜 이게 없을까요? 그래서 결론은 누락 사태가 벌어지면 그런 거에 크게 신경 쓰지 마라. 그냥 평소대로 하면 된다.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내 글이 언제 누락이 풀리나 잠깐씩 뭐 제목이나 내용도 수정하면서 누락이 풀리면 좋겠다. 그렇게 할 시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다른 글을 하나 더 써라. 꾸준하게 글 발행만 하면 됩니다. 아니야, 씨가 있긴 한데 뭐 씨는 뱉어내면 되고. 근데 망고스틴이 이게 좀 비싸요. 그리고 1년 내내 나오는 과일이 아니라서.
이거 진짜 우리나라 가져오고 싶다 나. 와, 맨날 먹고 싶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본격 여행 플러스 블로그 이야기 합쳐서 지금 유튜브 하는 사람 거의 저밖에 없지 않습니까? <laughs> 진짜 내 맘대로 하는 유튜브다. 그래서 내일은 또 새벽부터 나가서 담넌사독 수산시장 무슨 투어 있어서 투어를 지금 이틀 연속 해야 될 판이고, 아, 이건 좀 딱딱하네. 투어가 끝나면 또 파타야를 가야 된다. 지금 수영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제가 파타야 가서 이틀 동안 호텔에서 바닷가 가가지고 수영만 조질 생각입니다. 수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갔다 와서는 방콕에서 3일 정도 머무르는데 제가 지금 좀 생각하는 게 있어서 CPA를 팔 수 있는 몇 가지를 좀 해보려고 한다. 디너 크루즈랑 그 다음에 킹 모시기 있는데 뭐 전망대 같은 것도 있고 이런 데도 아직 안 가봐서 한번 할 예정입니다. 이거 먹어도 되나? 좀 딱딱한데? 아, 좀 덜 익었다. 망고스틴이 이렇게 열었을 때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썩었거나 그러면 좀 슬프다. 한국은 날씨가 지금 어떤가 궁금하네. 여기는 푹푹 쪄 죽겠는데. 아, 그리고 브랜드 커렉트 돈 들어왔던데? 뭐 한 9만 얼마 들어왔습니다. 아마 지난달까지 판매했을 때 다 합친 금액인 것 같고, 근데 지금까지 포스팅한 거에 비례해서 수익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수익이 많지는 않지만 진짜 마늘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 앞으로도 어떤 방법으로 해서 구매 전환을 좀 높일 수 있을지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분명히 그 사이에 지금 말 안 하는데 많이 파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고가의 물건이나 구매 전환이 잘 되는 방법을 계속 우리는 연구를 해야 된다. 한 번 해서 안 된다고 포기하면 안 되죠. 될 때까지 해야 된다. 근데 요즘에는 뭐 블로그는 크게 다른 뭐 이슈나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매번 블로그 이야기를 하기도 그렇고, 그리고 저랑 비슷하게 블로그 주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유튜버들도 보면 요즘에 영상 업로드 주기가 많이 이제 줄어들었잖아요. 아니면 또 다른 주제를 이야기하거나 그러는데, 그래서 저도 조금씩은 다른 영상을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손이 점점 물들어가고 있다. 대신 제가 맛있게 먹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틀 동안은 제가 다른 여행 인플루언서 블로거 분들이랑 좀 다녔는데, 제가 이번에 좀 느낀 게 너무 많았어요. 그게 뭐냐면 진짜 독하게 독하게 해야 돼요. 정말 저는 반성해요. 왜냐하면 아니 나도 열심히 나름 이렇게 블로그 매일 하고 유튜브 찍고 뭐 나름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전업 블로거로 일을 하시는 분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제가 못 따라가요. 진짜 대단해요. 이번에 좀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뭐 어떤 걸 배웠냐면 일단 역제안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역제안이란 거를 할 생각을 안 했거든요. 왜냐면 아니 내가 나중에 좀 더 커서 나한테 자연스럽게 제안이 업체에서 들어와야지 왜 약간 구걸하는 식으로 이렇게 해야 되냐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죠. 아, 이번에 까는 거 실패했는데? 아, 누가 좀 까줬으면 좋겠다 이거. 그렇게 했는데 그 이번에 가신 분들이 정말 그런 영업이나, 아, 영업, 그래, 영업력이 일단 대단하고 자기를 계속 알려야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 저랑 아시는 분들 대부분이 저보다 블로그를 더 많이 알아요. 잘하고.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 지수도 어느 정도 되고, 뭐 준최 6 이상 무조건 되고, 최적플도 있고, 그 블로그 로직도 기본적으로 알기 때문에 상위 노출을 잘 한단 말이죠. 아, 이거 실패네. 아, 딱딱해. 그러면 이게 내가 실력만 있어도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업체 사장님들한테 연락도 하고 이메일도 뿌리고 해서 그 대신에 사기를 치지 말고 진짜 이거는 내가 상위 노출 시켜줄 수 있다. 상위 노출 보장되니까 사장님 이거 제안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거는 진짜 잘하는 거죠. 근데 그게 인플루언서만이 이렇게 한다는 그런 생각도 버려야 돼요. 이제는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냥 준최 인플 아닌 분들도 저보다 지금 돈 많이 버는 사람 엄청 많을걸요. 뭐 블로그 대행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강의하는 사람도 있고 전자책 팔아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돈을 버는 방법도 많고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저보다 블로그 잘하는 사람은 널리고 널렸어요. 단지 그거를 좀 더 이렇게 알릴 수 있느냐, 좀 재미있게 풀어서 뭐 자기만의 스타일로 하느냐, 뭐 이런 거 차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기죽지 마시고 진짜 할 수 있거든요. 최근에 그 인플루언서를 너무 노리는 분들이 많긴 해서, 근데 요즘에 인플루언서 잘 안 뽑잖아요. 그리고 한 번 떨어지면은 세 번째부터는 세 달에 한 번씩 신청하기 때문에 이 진짜 희망 고문이에요. 희망 고문. 차라리 저는 그런 것보다는 물론 도중에 인플루언서 신청은 하되 그 나만의 브랜딩이라고 하죠. 자기를 좀 알렸으면 좋겠다. 뭐 인스타나 스레드까지 같이 병행을 해서 그렇게 이름을 알리는 게 일단 중요하다. 그럼 저는 어떨까요? 지금 제 위치는 이제 구독자 10,000명이긴 한데 뭐 기존에 한 3, 4천 명은 분명히 그런 주식 이야기로 들어오신 분들도 많을 거고, 근데 지금 정도 되니까 이제는 좀 블로그로 유입이 되신 분들이 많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막 내가 뭐, 1만 블로거인데 내가 네이버 블로거 이런 게 아니고, 이제 봐주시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니까 좀 더 재미있게 유익하게, 그리고 일단 재밌잖아요. 재미있게 보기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포기하지 마시고 글 안 쓴다, 뭐 피곤하다, 뭐 귀찮다 해가지고 글 하루 안 쓰면 나중에 다시 쓰는 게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그 공백 기간이 길어질수록 복귀할 때에도 이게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하루에 진짜 몇 줄이라도 써서 350자 이상은 써야 됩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네, 항상 글 쓰는 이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다. 저 보세요. 지금 와가지고도 뭐 누워서 넷플릭스 보거나 유튜브 보거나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영상 찍고 블로그하고 사진 편집하고 영상 편집하고 할 것들이 태산이다. 근데 그게 나만 그런 게 아니었다. 지금 다른 사람들도 말은 안 하고 있어서 그렇지 정말 밤새도록 새벽까지 열심히 하는 블로거들이 널렸기 때문에 정말 내가 최선을 다해서 다른 사람한테 뒤처지지 않도록 하려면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건 것 같고, 블로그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아씨, 망고스틴 너무 많이 주셨는데 이거 근데 좀 딱딱한 게 많아가지고 작은 거는 좀 딱딱해서 일단 몇 개는 남기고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은 영상 편집은 제가 일단 시간이 되면은 할 거고 다음에도 또 좀 있으니까 그렇게 섞어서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